아니다. 여기 여기
아씨.
여기 박으려고 하나.
와, 걔네 십개피. 여기 해우소 뒤.
아씨.
아!
개피 개피 개개피.
정준님, 정준님.
잠깐만요.
아, 붙었어요?
네, 여기.
아이고.
어, 쟤 누웠다. 확킬 났어. 뒤쪽에서.
하나 기절.
나이스.
나이스.
일리도 있다.
그냥
그냥 짝소리 들린다.
또 있는데? 하나
하나 더 기절. 하나
카카카카 길리 담벼락에 박아놨어.
나이스.
어, 이거 크게 도는 거 있다. 여기 일 번 핑 쪽으로.
야, 아직 뒤에도 있다. 사 번님 조심하세요. 뒷각 있어요.
네.
여기 나무 뒤에. 하나 기절. 여기.
뭐,
여기 나무 뒤에. Nice. Riding shot.
네.
잡을 사람. 잡을 사람.
잡을 사람. 아이고.
나이스. <laughs>
<laughs> 어. 야.